벌써 눈이 침침해서 뭐가 안 보여.
너가 엄마도 괜찮아.
아니 지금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와우. 응, 엄마. 어떤 거? 그런 해프닝이 있었어. 덜어줄까, 자기야?
집을 처음 지을 때 감안하고 지었었어야 되는데 아버님도 처음 지어보는 거니까.
응. 아빠가 집 다시 어 다시 짓는다고 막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버님 다시 지어주셨지. 방 안 끝나면 몰라도.
왜 이렇게 없냐.
볼 거 없어요 지금 진짜.
그 여자 자체가 엄청 의욕적이고 진짜 일밖에 모르고 막 그렇대.
선을 뭐 뽑아야 들어가지.
그치? 가평 쪽으로 그래도 구한 데 있지 않겠냐고.
베어크리크 이런 데 맨날 올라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배고프다며.
그렇게 자랑하려고 이거 일 많이 한다고 자랑하려고 못 먹겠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때 먹었잖아.
뭐야?
그때도 이거, 그때 이거 아니었어.
배우수 심더니 해마다 늘어나 그냥 해마다.
이게 머릿고기지? 아, 그때 아니었다. 응, 응, 응.
그때 그냥 수육.
저쪽 밭까지 했으니까 내년에는 다 할게요 이제 거기까지.
나 근데 어디서 먹었는데 이거?
아니 그 자랑을 해도 못한다는 그래. 다 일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벌고.
모자 예쁘네, 엄마. 모자들이 여기 다.
나 엄마한테 올리네.
응.
요즘에 모자 패션 경쟁이야.
그냥 모자는 여기 주인공을 못하겠는데? 음료수 여기 많어.
응.
가시게요?
저번에보다 훨씬 이렇게 낫다. 저번에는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 막.
응, 응. 저번에는 너무 응.
사람 많았어?
그때는 진짜
사람이 칠백 번 넘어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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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러니까. 아, 세탁기가 최고네. 일 등은 너, 세탁기 아니면 나 선풍기.
선풍기.
어, 선풍기.
거기서 그거 한 거 아니야?
아, 자전거 좋다. 그, 그렇겠지. 아, 근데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른다, 흘러.
같이 굴리는 거야, 이거.
아.
곰굴리기 월미 일 통 방향점을 굴려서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절대
어, 로이 던져봐! 김로이 던져! 화이팅!
자,
너무 좋다.
근데 이거를 지금 파면 뭐가 있을까?
이거 봐라.
여기도?
있겠지. 야, 여기 모기조개 조그만한 것도 있긴 있네.
말 좀 더, 더, 더 가야 된다.
진짜.
어, 여 안으로 좀 더 가면 있겠다.
어, 이거 움직이는 거 좀 봐. 뭐, 뭐 움직여? 살아있다. 와, 이거는 크다.
이게 보말 아니야? 이러네?
그 보마대 아니고 그게 개꼬동인가 그래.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오, 그러네.
잠깐만, 이게, 보자.
바, 그 바지락 바지락.
이게, 이거 살아있는 거, 안 열리면 살아있는 거야.
그렇게 안 열리면 차 있는 거 아니야?
어.
살아있 바지락이네.
그 이런 건 엄청 많네, 뭐. 아우, 큰일 났다. 근데 나 벌써 눈이 침침해서 뭐가 안 보여.
음, 자, 봐봐요.
그런데 뭐가 많은 것 같아.
음,
걔랑 이게 물이 조금 아직 남아있는데.
뻘 있는데, 뻘 있는데. 저 아줌마, 저 아줌마 이렇게, 어, 어.
그러네. 막 움직이네.
이게
어?
어, 와, 이거
고동이.
아니, 오늘 그냥 저 섬을 기준으로 하자, 저 섬.
엄청 크다.
에?
저 섬 너무 멀어, 삼촌.
아니, 안 멀어, 안 멀어.
내가 볼 때, 야, 저 백 미터도 안 된다.
이거 좀 봐라.
삼촌이 저 섬을 기준으로 하재.
뭔 소리야!
야,
여기서 끝내! 이 섬이야. 야, 저 정도는 가야지.
우리는 이 정도였다. 언니랑 나랑은.
야, 저 정도는 가도 된다. 두 시간이나 하는데, 야.
응?
음, 행복, 행복하다.
이게 한 장이네.
언니가 행복했으면 됐다.
응. 이모 행복했으면 됐다.
잘했지?
걱정하니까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야 돼, 그치?
근데 엄청 금방 하는 것 같은데, 새그럽지?
응, 응.
맛있지?
맛있다.
엄마 김치가 그랬잖아. 금방 해도 막 열무김치 맛있거든. 너 어제 형광색 입고 왔냐?
음.
방풍, 방풍 어린다, 방풍 어린다.
아니, 뭐 회가 들어있는 거야, 여기?
여기 이게 간잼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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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음.
어, 너가 엄마도 알겠네.
아니, 지금 엄마 세탁기.
괜찮아, 엄마 지금 어, 세탁기 때문에 어, 지금 괜찮아.
세탁기야, 너가 엄마는 딱 부러울 게 없다 지금.
상추 아무나 보험이야?
그럼 되네.
아.
됐어.
야, 니 뭐 걱정이네.
안경을 안 갖고 와가지고. 근데 막
니, 아니 도대체 뭘 갖고 왔냐?
근데 길이 운전하기 힘들진 않더만.
어, 그 얘기를 하라니까.
맛있는데?
아니야, 뭐, 뭐 위험할 게 없잖아.
가서 먹고만 가도 남겠다, 그냥.
모른다.
응? 뭐?
저 멀리 가가.
음.
야, 그까지 갈지도 못한다.
우리 여기 사람들은 거기까지 갈 사람이 없다.
뭐라 그래, 진짜 해물로만 조미한 느낌?
어.
그리고 우리 명, 그 뭐지?
야, 북어로, 북어로 뭐.
북어, 어, 응. 그러니까 정말 응. 그 엠에스지가 많이 안 들어가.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게 시작이었어.
음.
프로가 됐어. 어, 시원하지?
음.
음, 음.
야, 이거.
응.
이남은 왜 이렇게 고추장 맛이 많이 나는 그 맛이 없다.
응. 초장 맛이 없네.
아, 그리고 이것도 엠에스지가 별로 없는 그냥 어.
많이 안 들어가.
옛날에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큰 이모 생신 축하합니다.
식세기도 괜찮은데? 응.
맞아. 가전은 어차피 한 번 사면 뭐 몇십 년 쓰는데.
옛날에 너 쓰던 거?
뭐라고? 뭐라고? 아이고. 뭐라고?
네. 화, 네, 아이스 화이트 초콜릿 모카 디카페로 하나 주시고요. 그 키위 뭐 있잖아요. 사이즈 그란데요. 네. 나 한 번 그때 뭐 술 한 번 가고부터 피곤하면 목이 계속 그러네.
응. 아, 좋아. 그래, 이게 먹고 싶었어. 이런 단게 먹고 싶었어.
이건 거겠지?
응, 응.
주차장을 잘 해놔야 돼. 그지?
응. 진짜 엘리베이터 바로네.
아, 화장실 앞에 아닌데 나.
아니, 위치 좋은데? 아, 진짜 내가 시흥 살면 내가 여기 쓰고 싶다, 사무실.
아니 어디까지 이걸 하자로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나, 엄마한테.
응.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전같이 귀여운 맛이 없어가지고 고기 하나 가져가 뜯어.
아니야. 엄마, 엄마도 힘들지. 엄마도 이걸 그냥, 그냥 오면 힘들어.
응.
손님 왔다 가면 아무리 깔깔 치워도, 응.
그래. 그러니까 그 다쳐야 돼. 엄마는 그 얼마나 힘들겠어.
응. 나 계속 내가 공주하면 나 계속 치우거든?
응.
근데도 안 돼.
티도 안 돼.
응.
티도 안 나. 어차피 그렇게 치우는 건 의미가 없어. 그냥 주인이 치워야 돼.
어. 그리고 그렇게 주택은 힘든 게 뭐냐면 모래가 계속 들어. 응. 아무리 그래도 모래가. 근데 내 생각에 내가 그 길을 순간 착각했다니까. 서울 갈 때 맨날 직진해서 가서 그거랑 착각한 것 같아.
응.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일 보고 어, 다음날 병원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언니네서 자고 지금 병원 갔다가 가려고 하는데 비가 진짜 너무 너무 많이 오거든요. 근데 열두 시부터는 예보 보니까 십칠 밀리미터 막 이렇게 온대요. 그래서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조심히 가야지. 우와우.
삼 점 팔 킬로미터 앞 갈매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못 막힙니다.
와우. 말도 안 돼! 앞이 안 보여! 아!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지?
오늘의 저녁은 스파게티입니다.
달달한 맛이 코리안식이 아니라
음.
유럽에서 먹던 그 맛이네요.
음. 맛있는데?
음.
할라피뇨랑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좀 짭조름한가 봐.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이렇게 올려가지고.
맛빵 맛있네.
음. 음. 미제초 서류여가지고.
음. 음.
아니, 언니가 요즘에
음.
식물 키우는데 빠졌어.
식물?
응.
음.
그래서
그냥 밍이네, 밍이네 화분이라고 치면 나오거든?
응.
거기서 그냥 골라서 나를 보여줘. 그럼 내가 사올게.
음. 그런 거였어? 근데 그건 별게 아니야? 왜 별게 아니야?
자기가 그랬었잖아. 오십만 원 주면 훔쳐준다고.
내가 그랬어?
응.
기억이 안 나네.
사, 뭐 자기 옷 못 사주겠어?
이거 볼래? 자, 이거 봤어? 진짜 옛날 건데. 안 봤죠?
응, 응.
이거 보자. 아, 천구백구십칠 년 고전 스크림은 알지?
잠깐만 알지.
그, 그 스크림 그 전에.
구이.
아, 어묵 소금빵 맛이 없다.
맛있는데? <laughs> 맛있는데?
개시. 근데 구십칠 년도 치고 그렇게 막 촌스럽지 않네?
서인국이 들어와가지고 자기한테 누나
응. 응. 응.
나가요. 바람 쐬러 나가요.
어.
근데 딱 차가 마세라티야.
응. 응.
그럼 안 타?
걔가 아니 서인국이고 마세라티 있는 애가 나한테 왜 나가였자 그래.
서, 서인국인데? 자기 뽕 뽑으려고.
어딜 봐서 뽕 뽑히게 생겼어. 뭐가 딱 봐도 없어 보이는데.
아, 만약에 그러면
아니야. 걔들도 있는 애들한테 그래. 딱 봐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안 갈 건데?
아우, 씨, 내가 말 내가 그렇게 말했으면 아주 그냥 대답 똑바로 안 해! 막 이러면서 그냥. 맞아, 아니야?
전 남편이 있는데요? 이러면서 안 탈 건데? 왜 사뒀다가 못 입는 옷 입으려면 오십삼 킬로그램는 유지해야 되는데.
옷 좀 김태리처럼 입었네?
왜? 김태리가 이렇게 입어?
아닌가?
그 거기서?
어.
제목 뭐였지?
스물다섯, 스물하나인가? 스물하나, 스물다섯, 스물, 스무 살, 스물하나인가? 아무튼. 왜 작년엔 기상청에서 비 많이 안 올 거라 그러는데 비가 그렇게 많이 온다는 소리 없었는데 한 달 내내 장마였잖아.
포장해서 갈래요. 괜찮아, 오늘부터 일 일이니까.
앞접시 한 개씩.
네.
이것만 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야 잘하는데 유치원에서 배웠나?
오, 강류.
유치원에서 배웠어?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끝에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오. 어, 잡았어.
바닥이야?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잡아봐. 저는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 어차피 다 놔둘 거긴 한데 오늘 평소보다 고기가 없다고 비버님이 하기는 하는데.